미워도 너는
내 사랑 사랑을 알려준 첫사랑 그런 너를 보내는 한 남자의 거친 말. Goodbye, goodbye.
안녕. 좋은 사람 만나. 행복해. 뻔한 드라마 속 이별 장면을 베낀다. 말이 좋은 안녕이지 결국 널 누군가에게 뺏긴다. 부모 잃은 아이처럼 우리가 낳은 사랑은 버려진다. 그래, 이별은 너와 나의 죽임이야. 사랑 앞에 우린 죄인이야.
울지마 바보야. 나 정말 괜찮아. 어떻게든 살아. 행복하게. Oh. 만남 사랑 추억 이별 참 고마웠었어 그동안. 이를 악물고 너를 보낼게. 어떻게든 너를 잊을게. 우리 둘이서 만든 가슴 시린 이야기. Goodbye. 안녕. 미워도 너는 내 사랑 사랑을 알려준 첫사랑. 처음이자 마지막 너를 위한 거짓말. Goodbye, goodbye. 곁에 오지 말아요. 나를 보지 말아요. 단 한 번, 단 한 번의 호흡조차 위험해. 건네오는 인사에 스쳐가는 미소에 사랑이 내게 옮을 것 같아. 난 두려워. 사랑, 사랑 그
넌 역시 감동이야. 꿈을 꾸는 듯해. 넌 역시 감동이야.
잘 올라온다.
품에 품은 듯해.
아, 멈췄구나. 아, 채팅창이 멈췄구나. 그래요? 그러면 이거 뭐 노래를 노래를 TV로 틀어야겠다.
아, 멈췄구나.
멈췄어, 멈췄어.
채팅창이 멈췄구나.
네.
그래요?
네, 넷플 유튜브로 들어가서 아니야, 뭐가 틀어지는 거야? 잠깐만. 최신가요? 최신가요를 틀자. 아니야. 최신가요였는데 왜 저런 게 나오지? 최신가요. 계속 올라와서.
호텔에서 지내면 모든 걸 나눠 쓰게 되죠.
<laughs> 나도 고마워 사랑해 라고 해주셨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작은 드라이기까지.
<coughs>
에어컨 더 넓게
어우, 이렇게 기침이 나와. <coughs>
쓰게 만들고.
Check it out, you do. Ticky tack and I'm 우리 나 죽였다.
Baby girl, too bad for me. There you go.